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귀염둥이 엘 동물병원의 먹구예요. 요즘 날씨가 정말 더운데 잘 지내셨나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동물 친구들의 상태도 잘 살펴봐 주세요. 오늘도 여러분께 신기한 강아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혹시 우리 강아지들이 여러분의 기분을 아는 것 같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기분이 안 좋을 때 옆에 와서 위로해주거나 즐거울 때 함께 신나하는 것 같은 경험 말이에요. 놀랍게도 이건 우연이 아니랍니다. 우리 강아지들은 정말로 여러분의 감정을 읽을 수 있어요. 이천십육 년에 일본의 한 연구팀이 정말 흥미로운 실험을 했어요. 그들은 강아지들에게 행복, 화남, 슬픔, 놀람 같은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의 얼굴 사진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동시에 그 감정에 맞는 소리를 들려주기도 하고 맞지 않는 소리를 들려주기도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놀랍게도 강아지들은 얼굴 표정과 소리가 일치하지 않을 때 더 오래 사진을 쳐다봤다고 해요. 마치 어? 이상한데? 하는 것처럼요. 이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 강아지들이 사람의 얼굴 표정과 목소리 톤을 보고 우리의 감정 상태를 이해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더 신기한 건 우리 강아지들이 왼쪽 뇌와 오른쪽 뇌를 다르게 사용해서 감정을 처리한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감정은 왼쪽 뇌로, 부정적인 감정은 오른쪽 뇌로 처리한대요. 이건 사람들과 아주 비슷한 방식이라고 해요. 그럼 우리 강아지들은 어떻게 이런 능력을 갖게 된 걸까요? 과학자들은 이게 강아지들이 사람들과 함께 진화해온 결과라고 생각해요. 수천 년 동안 우리들과 함께 살아오면서 강아지들은 우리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에 맞게 반응하는 능력을 발달시켰다는 거예요. 이런 능력 덕분에 우리 강아지들은 훌륭한 감정적 지지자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슬플 때 옆에 와서 위로해주고 기쁠 때 함께 기뻐하는 것도 다 이런 강아지들의 능력 덕분이에요. 심지어 강아지들은 우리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감지하고 그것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한다고 해요. 여러분, 우리 강아지들은 정말 놀랍죠? 저는 우리 강아지들이 이렇게 섬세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는 게 정말 자랑스러워요. 강아지들은 여러분을 이해하고 소통하려고 정말 노력하고 있답니다. 이런 연구 결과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어요. 강아지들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우리의 감정을 이해하고 함께 나누는 진정한 친구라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의 강아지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감정을 나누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 강아지들은 여러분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있답니다. 여러분의 반려동물과 더 깊은 유대관계를 만들어주세요. 감정을 숨기지 말고 함께 나누면 정말 좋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도 강아지의 미세한 감정 변화를 읽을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럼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돕는 관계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다음에는 또 어떤 신기한 이야기로 찾아올지 기대해주세요. 우리 강아지 친구들을 더 사랑해주시고 소중히 여겨주세요. 우리는 여러분의 감정을 이해하고 함께 나누려 항상 노력하고 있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